제이십사 회 서산국화축제. 서산국화축제에서는 국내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해풍맞은 황토 알타리무와 황토 알타리김치를 판매합니다. 올겨울 김장김치는 해풍맞은 서산 황토 알타리김치로 준비하세요. 서산으로 오세요.
가을의 낭만은 국화로 시작됩니다. 가을 향기 가득 제이십사 회 서산 국화축제. 국화정원, 크로바정원, 미로정원 등 국화를 다양하게 즐길 수 있고 마음을 설레게 할 문화예술공연과 서산의 건강한 먹거리까지. 짧게 왔다 가는 이 가을, 꽃향기는 오래도록 당신 곁에 남을 겁니다. 서산에서 국화향기 가득한 가을을 만나보세요.